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이제 이곳은 내 고향이나 다름없어.
너 라인 한다고?
이렇게 과학의 힘으로 일궈낸 길.
왜? 왜 그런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5,
라인을 하고 싶어 하지? 트레 유저면서?
2, 1.
봅시다. 거점 바로.
메이 있다. 메이 맥크리.
불이 있고 왼쪽 불이.
왼쪽에.
왼쪽에 불이 있고.
아, 뭐야.
맥크리 1 한 번만요.
2층에 위도우에요, 2층에. 나이스.
메이 짤, 메이 짤. 아씨, 우리도 짤.
라인하고 브리기테 없어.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일 좀. 다리야 필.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솔저 개핀데?
뭔데, 뭔데. 아우씨, 어디서 딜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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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제 뒤를 따라오세요. 다시 가볼까?
백캐.
좀 낫죠?
트레 필.
트레, 아, 내가 잡을게, 트레. 왼쪽에 불이 갔어. 왼쪽에 불이 갔어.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솔저 갔어.
야, 솔저 반피.
방어구 여기 있어요. 제
아이고.
아, 뭐야. 계속 먼저 죽어, 이거.
라인케어, 라인케어, 라인케어.
설계부터 다시 해야겠네.
힐, 힐,
야, 이 불이 똥강아지 이거 하는 게 없는데? 그 메르시 할까, 그냥?
우리 있으면 좋지 않아요?
아니, 이거 불이가 좋은데 지금 내가 뭔가 하는 게 없어, 지금.
내 의지다.
한 건에.
우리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아, 안돼.
야, 자리야, 궁 있다.
어!
아, 미친, 씨발.
아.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걸?
야, 2명 잘랐어.
야, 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막았다 지금?
방어구 여기 있어요?
브리기테 혼자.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그게 짤.
나 초월했어.
어, 나가지마, 나가지마. 우리 탱커 없어 지금. 잘리면 안돼, 잘리면 안돼.
네.
방어구
맥크리 나왔다.
우리 맥크리가 맥크리 견제해줄걸?
오른쪽 트레.
솔맥이네.
그 상처
아,
아이고.
봐드릴게요.
야, 불이 좀 봐줘, 불이 좀 봐줘. 어, 씨발.
아나 부조화야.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불이 옆에.
솔저.
방어구 여기 있어요?
거점 브리기테.
공격받는 중이에요.
한 번을 안 뚫린다고?
물러서라. 방어구를 드릴게요.
아, 겐지.
야, 빅테크 원통 안에, 나왔다.
돌격.
예이.
한 번을 안 뚫려?
응? 뭐 한다고?
한 번도 안 뚫렸네?
응. 아, 계속 똥 싸다가 거의 끝에서 조금 했네. 아.
잘했네. 강아지 잘했죠.
제가 지켜드릴게요.
거점 바로 아니면 어떻게? 힘싸움?
에.
거점 바로 가는데 모이라?
오른쪽, 오른쪽.
야, 거점 가자는 거 아니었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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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닌가봐.
야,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야, 브리기테 뱀, 브리기테 필이야.
겐지.
필이래, 필이래.
야. 왼쪽에 위도우 있어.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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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왜 위도우랑 호그.
야, 왼쪽에 위도우 있대!
아, 야타, 야타 시야 왜 거기 있어, 계속.
좀 나아졌죠?
야, 뒤에
야, 라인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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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케. 야, 다일벤이야.
브리짤, 브리짤, 브리짤.
아유.
아, 브리는 짤인데. 야, 왼쪽에 위도우가 완전 프리 딜. 이거 뺄게요, 뺄 수, 야, 야, 저 죽겠다.
아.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되는 거 같은데?
안 돼!
맥크리 혼자.
야, 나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맥크리 혼자? 야, 맥크리 혼자 살아남았어.
오, 아니야.
야, 미쳤어.
우리 모이라가 해준 거야.
아니, 그래도 혼자, 야, 죽었네. <laughs>
야, 나 살려줘! 아!
모이라님 와봐. 아이고.
근데 왜 저렇게 못해?
응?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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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정면, 야, 정면에 위도우, 정면에 위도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도 사람 없어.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아니, 나 힐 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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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Heal pack 먹었어.
오케이.
또 잘 쏜다.
정면으로 오나?
왼쪽.
야, 브리기테 필! 브리기테 필! 나이스.
내 뒤에 호그.
겐지 잡아줘.
아, 야.
이게 됐어.
야!
<laughs> 알라 죽었다 그러고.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왜 죽어?
초월인데?
이거 초월 뚫려, 뽕겐지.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그래도 어떻게.
뭐야?
어우.
아, 왼쪽 창문 프리딜, 위도우 왼쪽 창문 프리딜.
왼쪽 창문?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어.
왼쪽에 창문이 있어?
아! 겐지 개피인데! 아이고.
아나 봐봐.
야, 겐지야, 저 위도우 안 보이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아이고. 찾아가고 있는데.
야, 이 새끼.
아유.
위도 거점 2층에 있어.
야, 헤카림 패, 헤카림.
2층, 거점 2층.
우와.
나이스.
뿅!
우리 라인 피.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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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마네, 마네, 마네. 마네, 마네, 마네.
파라 나왔는데? 나 파라 사운드인데? 뭐야, 이거? 파라 어디야?
갑자기 파라가 왜.
근데 여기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아우, 깜짝이야.
쟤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뭐야, 이거?
수고링.
뭐야, 유튜버였어?
그냥.
시간 다 됐어.
야, 이거 뭐야. 저기네. 수고.